남자들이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되면서 가장 크게 바뀌는 점이 있는데 경제적 안정감이랑 좀 심리적 안정감이 좀 생겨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깁니다. 자연스럽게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남자의 전성기는 삼십 대죠. 그래서 이 삼십 대라는 시간을 좀 허무하게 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여자들을 만날 기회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거를 악 이용해서 캐주얼 섹스, 뭐 one night stand를 한다거나 아니면 정말 가볍게 여자들을 만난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주변에도. 물론 이십 대, 뭐 십 대부터 성숙을 해가지고 삼십 대 정말 자리 잘 잡고 한 여자 잘 만나고 생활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삼십 대 남자들 중에서 상대방과 이렇게 one night stand를 가볍게 한다는 거는 내 자신의 가치를 낮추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살아가는 시간이 길지 않습니다. 눈 깜빡하면은 사십 대일 거고, 눈 깜빡하면 오십 대일 거고, 그리고 육십 대, 그리고 칠십 대 이렇게 금방금방 지나가겠죠. 여러 사람을 가볍게 만나면서 그 정복하는 그런 느낌의 도파민에 중독이 돼서 저 여자, 이 여자 만나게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나이가 상당히 들었을 거고 결국에는 이게 시간 낭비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막 만나다 보면은 결국에는 깨우쳐지는 게 있을 거예요. 이 one night stand라는 자체가 육체적으로는 이게 connection이 있을지 몰라도 심리적으로 connection이 깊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one night stand를 이렇게 쫓는 심리 자체가 공허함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one night stand를 함으로써 남자다움을 느끼고 왠지 내 남성성을 더 up시켜주는 것 같은 그런 기분에 황홀해서 계속 이렇게 one night stand를 쫓고 이성들을 유혹해서 잠자리에 들게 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공허함 때문에 이렇게 one night stand를 시작했다면은 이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one night stand가 끝날 때, 우리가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 때 공허함을 더 느낄 수 있어요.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이성들을 가볍게 만나다 보면은 결국에는 나라는 가치 자체가 굉장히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는 스스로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외국 유튜브 같은 데 보면요, 나이 사십, 오십 먹고 뭐 이 여자랑 잤다, 저 여자랑 잤다, 뭐 백 명이랑 잤다, 이백 명이랑 잤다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정말로 내가 사십 대가 되었을 때, 오십 대가 되었을 때, 어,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드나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제가 존경하고 정말 우러러보는 사람들은 오랫동안 만난 배우자가 있고 그 배우자로 인해서 서포트를 받으면서 성장해 온 그런 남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진정한 남성성은요, 한 여자만 바라보고 한 여자에 만족할 줄 알고 그 한 여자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정말 alpha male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코 이 여자 저 여자 이렇게 잔다고 해서 단지 외적으로 보이는 남성성이 짙다고 해서 그게 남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alpha male들은 한 여자만 바라보고 한 여자를 지킬 줄 아는 그런 사람입니다. 절대로 백 명, 이백 명 이렇게 잔다고 해서 alpha male이 아니에요. 특히 우리가 경제적으로 그리고 커리어적으로 성공을 얻었을 때 많은 유혹에 빠지게 되는데 그 유혹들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 유혹들을 빠지지 말고 어떤 정말 남성적인 남자로 거듭나서 한 여자만 바라보고 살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물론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혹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여러 이성을 만나게 될 기회가 옵니다. 기회가 올 때 정말 단기적인 충동에 사로잡힐 때가 있어요. 하지만은 우리가 정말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 이런 거를 잘 생각해보고 조절하는 그런 단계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특히 남자들 여자 만날 때 어, 나는 이 사람이랑 저 사람이랑 자는 여자는 만나기 싫어 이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나는 정말 그런 사람인가? 나는 이 여자 저 여자 이렇게 막 자는 사람인가? 가볍게 이성을 만나는 사람인가? 그런 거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단지 힘이 주어졌다고 해서 남용을 하면 안 됩니다. 남용을 하면 안 되고 그 에너지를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고 한 여자만 바라보는 사람이 되면은 그게 좀 더 멋있는 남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